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여러분들 직업 디펜스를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튜토리얼이 있는데 튜토리얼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튜토리얼 준비 중인 플레이어만 텔포되고 아이템은 초기화됩니다. 오, 튜토리얼 진행. 어, 튜토리얼 박스란 게 있네. 몬스터 진행 중인 몬스터한테서 슬라임볼과 마그마 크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들은 일종의 재화입니다. 아, 몬스터들 전리품이 재화. 오케이. 잠시 후 웨이브가 시작됩니다. 오, 슬라임들. 동굴 슬라임. 뭐야, 개쉬운데? 그치, 웨이브가 일에서 안 끝나겠지? 뭐지? 웨이브가 벌써 삼? 다 안 죽였는데? 이상하다? 이 새끼들 도망 개잘가. 평타? 평. 오! 돌연변이 동굴 슬라임 두 마리인가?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 이렇게 다 잡으면은 이제 센 게 나오는데? 자파상인, 황금당근, 불사의 토템 이런 걸 살 수 있고, 어, 대충 또 뭐야 이 새끼. 대장장이가 있는데? 오케이, 이러면은 다이아칼로 바꿔준다는 거 아닌가? 다이아검 개꿀? 오케이, 다이아칼 확인. 다음 웨이브로 다음 지역으로 이렇게 가나봐요. 물음표 물음표 보스인가 보다. 아, 죽겠냐고 보스 수준. 아니, 자, 컷. 이제 뽑기 하시고 즐겁게 플레이해보세요. 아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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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런 느낌. 일반 전사, 뭐 궁수. 아, 이 층도 있어. 야, 뭔가 맞나봐 직업이. 이 층은 뭔데? 삼 층도 있어? 사신도 있네. 야, 이거 그냥 뽑자. 야, 이거 다 못 본다. 내가 볼 때 직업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나봐요. 한번 뽑아서 해봅시다. 봅시다. 자, 게임 가챠 여기서 뽑아야 의도대로 진행됩니다. 한 판에 한 개씩만 뽑아주세요. 뭐냐? 일반 등급. 아. 야, 희귀 등급을 뽑았다. 야, 이게 어떻게 한 번에 이게. <clears throat> 야, 피지컬 미쳤다. 오성 준비 완료. 갑시다. 아, 직업을 고르고 가는 거야 이렇게? 아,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가지고 이거를 교환해서 얻고 가는 거야. 자, 이 층 한번 봅시다. 어, 사신, 파이어 스틱. 사신으로 한번 가봅시다. 마네킹 밑에 상자가 있다고? 오! 아, 이거구나. 사신에다 뭐든지 새삥은 좋습니다. 자, 꾸러미가 있습니다. 상자도 있네. 플라잉 일, 삼십 초 동안 점프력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자, 일반 난이도 쉬움 한번 가볼게요. 씨웨이브. 야, 공격속도 개느려. 일단 빨리 잡아야 돼. 야, 이거 한방 한방 소중하다. 야, 체력 두 칸 반이야. 지랄. 맞으면 뒤진다 보면 되는데 그냥? 사과 하나 먹어.
어, 야, 체력 돌아왔다. 뭐야? 아니야, 이거 지금 먹는 거, 아, 버프인가봐. 젠장. 이야! 아, 지랄! 어, 지랄! 어, 아니. 아, 무한으로 살아나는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뭐, 그냥, 그냥 뭐 깰 수 있죠, 뭐, 이러면. 예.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번 먹어보자. 능력을 쓰면은, <laughs> 이게 뭐야? 공중으로 날아가죠? 아씨, 개꾸져! 잠깐만. 아, 야! 야! 야, 상점 볼 시간이 아예 없는데 여러 명이서 깨야 되는 건가? 이제 슬 상점 좀 봐도 되나? 황금사과 하나 살 수 있네요. 황금사과 일단 하나 사고. 아, 낫 업그레이드는 없네. 이게 엔간하면 그냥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해서 해야 되나 봐요. 다이아 방어구 이런 식으로 맞추고. 방어구가 그냥 적폐인데 방어구 끼니까 피가 안 달긴 해 거의. 니네 다 때렸냐 얘들아? 어, 좀 달긴 하네. 아, 잠깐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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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 내바지. 이야! 황금사과, 어, 개꿀. 보니까 자기들끼리 이제 화살 맞으면 <laughs> 싸우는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쟤네도 나오네? 이야, <laughs> 사신 능력 플라잉! 삼십 초 동안 날 수 있어. 아, 근데 날아도 의미가 없어. 일단 잡아봐. 아, 황금사과 더 많이 사둘걸. 와, creeper도 나와? 저 번개 맞은 creeper네. 실제 야생에서 만들 수 없는 고위 생명체 아니야? 야, 그래도 뭐 많이 잡았습니다. 어, 터져? 안 터져? Creeper 고장났다. 자, 여기 있으면 creeper를 쏘겠죠? 그렇죠. 깔끔하게 클리어. 별거 없네. 근데 십 스테이지라 끝이, 끝인 거 아닌가? 더 있나? 주변에 추워지는 듯한 느낌의 소름이 돋습니다. Necromancer! 와! 어, 야, 개센데? 나 다이아 방어구인데? 뭐냐? 빠르게 잡아. 이 새끼 촉수 품거든요? 안쪽으로 피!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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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해봐. 황금사만 먹어도 성진우 따윈 잡는다. 좋습니다. 성진우는 잡을만했다. 직업 뽑으러 갑시다. 이번엔 진짜 처음에 나오는 직업으로 갑니다. 우와! 피지컬. 바로 전설 뽑았습니다. 이야, 당황스러울 거야. 오케이, 마왕으로 가자. 오픈. 자, 마왕은 꾸러미, 어, 괜찮네? 각성. 십오 초간 이동속도와 공격력 상승하면 삼십 초 동안 추가 체력. 아드레날린. 와, 보통은 에바고 보통은 너무 쉽잖아. 예, 하드 어때요? 이지에서 어려움으로 보통을 깨야 하드가 가능하다고? 아, 뭐야? 안 가지네? 나에겐 방법이 있지. 안 되는구만. <laughs> 아, 보통 난이도는 그냥 깨지. 약탈꾼들? 와, 큰일났다 이거.
와, 소새끼 개쎄 보이는데? 어, 데미지 좀 들어간다. 어어어어. 어, 버프 쓸 거야. 회복 증가? 풀 피해다. 체력 증가? 체력 증가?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어, 평타? 어, 평타? 어, 평타? 어디선가 처음 느껴보는 공기가 느껴집니다. 아, 이제 좀 역겨운 애들 좀 나오네. 보통 난이도라고. 아, 개느려! 데미지도 내려갔어! 야! 곧 이십! 이십에 아마 네크로맨서 또 나오지 싶은데. 창 안 떨구네. 어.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랄, 지랄, 지랄. 지랄, 이게 뭐야, 이게! 버프가! 아, 넌 뒤졌다. 와, 잡았다. 와. 계십니까? 보스 이 새끼 어디 있냐? 뭐 위에 있어? 체력 증가 먹어. 와, 지랄! 와, 분신술! 어떤 새끼가 진짜야! 화염딜로 죽여. 화염딜로 죽여. 화염딜로 죽여. 뭐 진짜를 맞춰야 되는 건가? 얘 안 맞아. 됐다. 아이씨. 판타스마시. 와, 잡았다. 와. 뭐야, 보통 난이도 공략 끝이야? 아, 여기가 끝이었어? 나 각성 못 썼어. 억울해. 아, 악기똥. 아씨. 각성 안 써도 클리어. 가보자. <laughs> 성년이 지랄. 뭐야 이거 맵이? 와, 맵 지랄인데 이거. 와. 와. 와! 데미지 뭐야! 방어를 풀면 죽는다! 잠깐만! 으악! 방어를! 바! 펀치! 바! 바! 방어! 자, 지랄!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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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여기까지. 이게 게임의 의미를 아다, 알았어. 이게 왜 무한 리스폰일까를 보통까지 하면서 사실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어려움 난이도 해보니까 이해가 된다. 자, 회귀는 아무나 성공하는 게 아니다. 여기까지.